와, 또 자고 일어나니까 온 천지 눈이 와 있네. 춥다 추워. 와, 올해도 파테크 시작해야지. 첫 번째 마트 costco. 9시 반인데 벌써 주차장 자리 꽉 참. 그니까. 근데 여기 뭐 갈매기가 이렇게 놔두냐. 추워. 와, costco liquor shop은 처음인데? 여기 되게 크다. 짐빈 겁나 커. 역시 사람 많구만.
글래스?
응.
좀 무겁긴 해.
싸네. 19불이면은 10개 다 되네. 오늘 첫 번째 픽은 이거다.
저기 옆에도 있어.
아, 이것도 사?
우리 거 좀 밑에 막 그 재 같은 게 있어가지고.
<laughs> 탄 거. 근데 의도치 않게 지금 벌써 냄비랑 그릇을 벌써 사버렸네. 복숭아가 맛있었는데, 자두랑.
오렌지.
근데 여기 오렌지는 별로. 수박도 있다. 이거 봐. 수박 겁나 조그마해. 양파 3.79. 양파 하나 추가. 빵 맛있겠다. 100불. 돈코츠. 사볼까? 진심 이거 제일 맛있는 티라미수. 8.99. 계란 사야지. 계란 8.49. 와, 9시 반에 왔는데 물이 없어. 물 3개. 근데 아직 물을 안 넣은 것 같긴 해. 29불.
애플 사이다. 11.89에 몇 개지? 두 개인가? 세 개? 근데 오늘 은근 많이 샀는데?
그러게. 또 뭐 사야 되지?
이미 꽉 찼어.
이거 저쪽으로.
피클들 한 번도 안 먹긴 했는데. 베이컨도 있어. 그 seasoning 할 수 있고. 스팸. Less 오리지널 사는 게 낫겠지? 16.99.
8개에서.
근데 고추장이 여기 사람들 먹나? 어찌됐건 less sodium으로 먹자. 많이 샀네. 아침 일찍 와서 생각보다 줄이 없네. 핫도그. 최종 169. 꽉 참 주차 자리. 와, 대기하고 있는 거 봐. 이제 월마트로 가봅시다. 월마트. 럭비공 있네. 두 번째 마트 월마트. 무슨 날인가? 월마트는 오렌지 사러. 8.94. 치즈는 항상 이거. 모짜렐라. 항상 요거랑 요거 잘려져 있는 리코타. 요거트.
그때 맛있다고 했던 거 뭐였지?
초바니.
초반인데 뭐지?
그때 이거 zero sugar.
아, 이거?
계란이 벌써 없네. 금난돼가지고. 여긴 그래도 아직 5불이네.
내일 그러면 샐러드 아침에 먹을까?
그래? 오, 식빵이 1불밖에 안 해. 하지만 유효기간이 짧지. 참치캔 1불, 2불. 이거 근데 참치캔 맞겠지? 동원 참치가 비싸서 일단 이거 한번 사보지 뭐. Peanut butter. 과연 뭘 고를 것인가? 근데 너무 그 지방 없으면은 맛이 없지 않을까? No sugar는 맛없을 것 같은데.
Reduced
Reduced fat 하자. 유제품만 오늘 한가득 샀네. 두 번째 월마트는 31불. 세 번째 마트. 맞아, 이거 진짜 맛있었는데. 그래, 하나만 사보자. 근데 이거 29불 딸기는 진짜.
헐, 블루베리 1분.
파테크 친구들. 얼마야? 0.99? 개당? 배럴당?
파운드당.
아. 큰 거 살까 그냥?
큰 거 2월 8일?
24불이네. 신라면 1불 세일한다. 아, 여기는 9.99네.
아니다, 올라왔다.
깻잎.
모두리 뭐지 이제?
목살. 김. 불고기에 팽이버섯이랑 양파랑 넣으면 돼.
양파.
파랑 당근도 좀 넣고.
당근?
여기도 스팸 있네. 근데 여기도 less 그거네.
그래. 여기서 뭐 살 건 없어.
신라면 샀어.
스파게티?
신라면 세일해서 샀어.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? 홍진경 만두 있습니다. 냄새부터가 미쳐. 예. 3주치? 2주치? Fuel 4가 제일 기름이 싸. 배럴당 아까 얼마지? 2.875?